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18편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3면에 있습니다. 구약 813페이지 시편 18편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1절에서 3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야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야훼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시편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시편 본문 말씀들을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던 성가곡 가사들이 담겨 있는 시편 구절들이 많아서 노래를 부르면서 말씀을 보게 되었었습니다. 그 감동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번 주에는 이 시편 말씀들을 잠시 살펴보고 각 시편의 가사로 만든 찬양곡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 영상을 공유한 다음에 그와 관련된 찬양곡들, 성가곡들을 그 링크를 같이 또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시편 18편입니다. 시편은 여러 장르의 시들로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대표적으로 찬양시, 탄원시, 지혜시 이런 것들입니다.
지난번에 그 예가 될 수 있는 시들을 한 편씩 살펴봤습니다. 시편 3편 탄원시가 되었죠. 그리고 시편 8편 찬양시, 14편 지혜시, 이러한 것들입니다. 오늘도 시편의 새로운 장르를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시편에서 중요한 장르 중에서 지난번에 다루지 못한 것으로 제왕시, 감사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성격이 오늘 시편 18편에 다 담겨 있는 재미있는 특이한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왕시는 어떤 것을 얘기하냐? 제왕시, 왕이죠. 제왕, 왕과 관련된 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왕의 대관식을 거행한다든지, 왕의 군사적인 승리에 대해서 감사한다든지, 또 왕의 출정식을 앞두고 승리를 기원한다든지, 또는 왕의 결혼의식이 거행된다든지 할 때에 이러한 왕과 관련된 내용이 담긴 시들을 제왕시 이렇게 부릅니다. 시편 18편은 이 중에서 왕의 승리에 대해서 기억하고 축하하고 감사하는 그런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18편 본문을 보시기 전에 보면 1절 표시된 앞에 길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표제라고 하는데요. 다음에 표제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편의 표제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야훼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야훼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야훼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하고 1절이 시작이 되죠. 예, 제가 감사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과거에 있었던 고난, 과거에 고난이 있었지만 그 상황에서 무사히 빠져나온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과거의 고난을 회상하면서 그것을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 그것이 감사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시편 18편이 사무엘하 22장에 아주 비슷한 내용으로 단어 몇 개, 글자 몇 개 빼고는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사무엘하 22장과 같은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그때가 다윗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고, 또 그때 지은 시가 아주 중요한 시였고 이후에 이스라엘의 성전 제사에서도 큰 의미를 가진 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8편은 전체가 50절이나 됩니다. 그래서 이 50절을 한 구절 한 구절 해설하기에는 시간이 좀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를 조망하는 방식으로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다 들으신 후에 시간을 좀 내실 수 있다고 하면 오늘 본문 50절까지 좀 긴 것 같지만 한 구절 한 구절 천천히 읽어가면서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그 찬송가도 들으시면서 그 찬송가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마음으로 나누면 좋겠습니다. 시의 첫 부분은 서론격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고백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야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야훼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예, 꽤나 익숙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 구절입니다. 라디오 기독교 방송 들으시면 자주 나오는, 여러분들 자주 들으시던 그런 찬양곡도 생각이 나실 겁니다. 시인은 이 시를 쓴 시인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며 반석과 요새로서 우리를 구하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4절부터는 다윗이 겪은 위험과 그 환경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를 합니다. 4절 5절 말씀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라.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던 때를 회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 상황은 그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피해서 그냥 잠시 어디에 가 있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요. 매우 현실적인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사울 왕이 살기 등등해서 군사를 데리고 다윗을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자칫해서 그 쫓아오는 사울에게 잡히게 된다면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절박하게 피신하고 있는 다윗에게 누군가가 아이고 너 겁쟁이네, 뭐가 무섭다고 그렇게 달아나고 있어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사울 왕과 한편으로서 사울 왕의 편을 들어서 다윗이 죽기를 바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시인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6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야훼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환난 중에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7절입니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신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사랑하는 종 다윗의 고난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을 위하여 이 땅으로 내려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8절 이하에서 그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모습이 나오죠. 코에서 불이 나오고 입에서 불이 나온다. 코에서 연기가 나오죠. 입에서 불이 나온다. 이런 것은 실제의 모습, 하나님의 실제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이 책을 읽는 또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머리 안에 굉장히 무서운 이미지를 그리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의 정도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구절입니다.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말씀을 보고서 아, 하나님이 실제로 막 코에서 연기가 났네, 입에서 불이 나왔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움직이십니다. 9절부터 15절까지가 다윗을 위해 친히 임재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이렇게 상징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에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여기에 그룹이라는 말은 단체다, 그룹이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서는 케루빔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성경에 우리 한글로 그룹이라고 번역된 이것을 음역이라고 하는데요. 그룹 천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묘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모습이 이런가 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성경의 상징적인 의미 또 문자적인 의미를 잘 구별하실 줄을 믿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15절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16절부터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지시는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16, 17절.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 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많은 물, 성경에서 이 물은 특히 그냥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고요. 많은 물, 바다, 큰 물, 이런 것들은 굉장히 두려운 곳, 위험한 곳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많은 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공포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건져냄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많은 물에서 건져내셨다라고 하는 고백, 하나님께서 위기에서 구원해내신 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과정에 대한 노래가 19절까지 이어지고 20절부터 30절은 그곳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위기에서 건져내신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20절 말씀, 20절에서 22절입니다. 야훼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야훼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야훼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셨다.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아주셨다. 하나님은 죽음의 위기에 있는 다윗을 구해주심으로써, 도와주심으로써 다윗의 신실한 삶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혼동하시는 분이 혹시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이지만 이 땅에서의 사는 삶의, 이 땅에 사는 동안의 삶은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함에서 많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다윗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창밖으로 도망가지 않고 저 멀리 달아나지도 않고 그저 방 안에 앉아서 구원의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린다면서 기도만 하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안전을 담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야고보서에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는 믿음이 있으니까 나쁜 짓 좀 해도 상관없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 즉 행함과 상관없이 자기 혼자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그래서 오히려 믿음이 없는 사람의 정신 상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천국과도 상관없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에 따른 행동을 믿음과 조화롭게 하게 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자, 20절에서 30절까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30절부터는 승리의 노래입니다. 승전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30절, 31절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야훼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야훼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렇게 세상 다른 사람, 다른 신 말고 야훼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46절부터 결론적인 찬양으로 시를 마무리합니다. 그 중에 48절부터 끝까지 읽어보도록 합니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야훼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야훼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이렇게 왕의 군사적인 승리를 감사하는 제왕시이면서 감사시인 시편 18편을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다윗이지만 많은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기도 했었던 다윗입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매달리고 엎드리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순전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해서 정진했습니다. 오늘 우리 중에 어려움, 고난, 위기 중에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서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로서 그 백성을 위하여 임재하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반석이시고 요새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우리의 힘과 반석과 요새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다윗이 그 어려움 속에서 달아나면서도 그 사망의 위협 속에서 주님께 간구하며 달렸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간구하며 주님의 손길을 구할 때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백성을 향한 손길을 내미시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승리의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